안녕하세요. 초콜릿입니다. 오늘은 가방이랑 린넨 가방이랑 그 다음에 린넨 겨자 컬러의 블라우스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컬러감이 예쁜 린넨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길이감은 이렇게, 요거는 조금 이렇게 소매가 길지는 않아요. 소매가 길지는 않은데 여름에 입기 딱 좋은 길이감이에요. 이렇게 이 정도까지 오거든요. 팔꿈치 조금 위쪽으로 와요. 이렇게 보시면 길이감은 괜찮은데 소매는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기본 카라에 이 단추가 이렇게 제 컬러의 단추가 이렇게 달려져 있어요. 이렇게 단추가 쪼르르 달려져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이렇게 린넨 베개 블라우스입니다. 저는 저희 판매하는 나시랑 같이 입었어요. 이렇게 하얀 나시랑 같이 입었거든요. 이렇게 길이감도 그렇게 짧지 않아서 입기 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도 좀 여유 있어요. 이거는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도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조금 넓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린넨 블라우스예요. 여름에는 린넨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이렇게 구김도 자연스럽게 구김이 가는 린넨이라서 그렇게 짝짝 펴지지 않게 그렇게 입으셔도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기본 카라죠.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 그런 린넨 블라우스고요. 요거는 린넨 가방이에요. 크로스도 돼. 크로스도 여기 끈이 있거든요. 그래서 크로스로 매도 돼요. 이렇게 어깨 숄더로 크로스로 매도 되고, 이렇게 도트백으로 이렇게 들으셔도 돼요. 여기로 이렇게 떼어도 돼요. 여기 요거 떼어버리고 도트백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돼요. 린넨이라서 여름용이라 굉장히 가벼워요. 저희 판매하고 있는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들고 다니셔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린넨 블라우스입니다. 사이즈는 5에서 77까지 가능합니다. 요거는 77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린넨 겨자 칼라 블라우스였습니다.